오지마, 가까이 오지마, 가까이 오지마.
슈슉 슈슉 슈슉. 어 씨발 지뢰.
조심해.
여기 지뢰는 이쪽이 길 아닌가?
아까 우리가 지뢰 여기로 왔던 것 같은데?
지뢰 지났잖아요.
어어어.
여기 맞아.
여기 맞는 것 같아.
얘들아, 여기, 여기. 가자.
얘네!
Let's kill it.
야, 무거운 거 줘. 그리고 함선으로 가. 뛰어. 뛰어, 뛰어, 뛰어.
뛰어?
가야지.
어? 어?
뭐해 얘는? 뭐야?
어.
이봐 숨 마시고 있었는데.
얘 뭐하지?
아니 저거 딱 인지하고 마이크를 끌려고 하면 너무 늦는데?
마이크 안 꺼도 돼 그냥. 근데 마이크 소리 나는 사람만 끄면 돼.
뭐야?
걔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. 대피하기가 너무 어렵다.
이거 칼 현정아 너가 들고 있어. 나 권총
이거 해야 될 것 같아.
템 나머지 다 버리고 전보 만들어야 돼. 야, 지뢰 조심.
또 가져와야 되는데? 밖에?
지뢰 조심.
밖에 가져와야 되는데?
아, 이거 병, 나 이거 병 어디다 버려놨지? 아, 씨, 왜 못 찾았을까? 아, 씨.
야, 밖에 플래시 가지고 왔니?
아니?
크크.
좋겠다, 크크.
당당하게 떨어져 죽었슈.
뭐 왜 죽은 거야? 레비아탄?
야, 아니, 나 레비아탄 그 웜이라고 갑자기 땅에서 연기 같은 거 쏟아 올르면 바로 그냥 템 다 버리고 도망쳐야 돼.
어? 오늘 일정 브리핑?
아, 그래? 아니 현정 누나가
오늘 일정
저거 병 버렸길래 어?
이거 리썰하고.
나한테 딜라는 건가? 하고 딱 들었는데.
아, 그래서 없었구나.
아,
<laughs> 진짜 존나 웃기네.
아니, 나, 야, 너네 근데 어떻게 들어갔어?
씨발.
나 후문 들어가니까 앞에 초팔이 있길래 바로 런처도 정문 들어갔는데 정문 문 앞에 초팔이 있더라?
어? 이거 우리 들어갈 땐 없었는데?
이거 없었는데?
맞아.
양쪽 다 초팔이 있어가지고 뭐야 이 새끼들 씨발 어떻게 들어간 거야? 해서 하고 들어와서 딱 봤는데 너 살아있는 거야.
어.
그래서 너 살아있지?
뭐야, 선물 상자. 이거 못 냐?
하고 들어간 거야.
못 열어, 이거.
열어 내 좌클릭.
좌클릭.
다음은 여기는 나이스.
오, 506원.
여기 가자 다시.
야, 근데 하나 알아냈어. 거미줄 칼로 못해.
어치는 뇌. 그거 누나 거미줄이 칼로 못하는 게 아니라 그거 반대편에 있어서 안 닿은 걸걸? 물 때문에?
아, 그런 거야?
오펜슬.
우선 중요한 거는 피아 죽는 거 봤어, 연이야?
아니?
얘 컴퓨터만 만지고 있던데?
클립 떠서 봐봐. 진짜 존나, 진짜 존나 걔 간지나는 것처럼 멋. 내가 갔다 올게.
이상한 게 죽었어.
그랬더니 삥 하고 가. 나 갈게! 이러고 떨어지더라.
<laughs> 아니, 시야가 하나도 없어서 아무것도 안 보여가지고.
존나 웃겨.
와, 왜, 말미씨 왜 이렇게 계속 다녀? 가자, 말미씨.
빙빵 뿡.
여기야, 여기.
아, 근데 부럽다. 나이도 어린데 프로라니.
하하.
아닌가? 나이가 어려야 프로가 되는 건가? 네, 프로들 보면 다 어리긴 하더라. 역시.
맞아요. 역시. 아, 배고파.
지금 시간 딱 100만인가.
은정 누나 이걸 더 잘하네, 배그보다.
<laughs>
<laughs> 못 들었겠지?
인자.
휴.
깜짝아.
야, 열쇠 있다, 여기 열쇠.
기다려봐.
반대편 열자.
아니 기다려봐. 안에 뭐
뭐야 이거 오류야 뭐야?
아 이거 열어 이거 열어라.
화면이 안 보여. 비비.
이건 열면 안 될 것 같.
건들지 마. 무말랭 일로 와.
오케이, 오케이. 방금 살짝 참았어.
앞에 거긴 함정.
들어가, 앞으로.
아, 미친 새끼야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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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땡스 게임 던진 거임?
저기 오른쪽에 자리 있긴 해. 가는 곳.
앞에 터렛 있다.
어, 씨발. 어. 사다리 때문에 뒤집 뻔했네.
우리 일단 다 잃었어.
길 없어.
수고해.
야!
아, 덤퍼!
어?
아, 맞다.
야, 후문으로 도망쳐!
어, 씨발.
어찌 가야
씨발, 여기 어디야? 좆됐다. 씨발, 어디야?
아, 노말랭이 뒤졌겠지? 씨발? 닦아버려.
무말랭이, 무말랭이 뒤졌겠지. 아, 나 한 대 안 맞고 시작했으면 이겼는데.
무말랭이 뒤졌겠지?
아, 씨발.
한 대 때렸는데 안 죽네.
나도 한 대 쑤시긴 했는데.
아, 한 대 한 대 쑤셨구나.
네.
아니 나는 그 말뮤 씨랑 뒤에 있었는데 갑자기 현정아 들어가봐 이래서 딱 들어가서 찍혀 죽던데? <laughs> 아, 나 왜 멈췄나 했어. 갑자기 들어가봐 이러길래 뭔가 어? 들어가 보라고? 어?
<laughs>
바로 찍혀 죽어버리고. <laughs> 당했다.
근데 나도 몰랐어, 찐수야. 나도 몰랐는데
<laughs> 아, 뭐
이 쓰레기 같은 놈.
내가 니네 뒤 봐준다고 그러다가.
일부러 그런 거 아니었어?
아이씨, 후문으로 도망가 이랬는데 후문이 어디요?
이 쓰레기 같은 놈들아, 행복하냐?
아니 리썰은 맨날 해도 왜 이렇게 어렵냐? 맨날 해도 어렵다. 이 정도면 근데 리썰 꽤 많이 한 거 같은데 가끔씩 종종 할 때마다 어,
근데 나도 해도 해도 어려워. 근데 옛날에는 초반 했을 때는 도화만 잘했단 말이야.
아, 아.
근데 애들 점점점 늘면서 화연이도 잘하고, 희연도 잘하고, 서령 원래 리썰을 했던 애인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안 늘어, 왜 뜬수야?
나?
어, 씨, 앞에 덤퍼 있는 것 같은데?
근데 누나 알지? 구스덕이랑 똑같은 맥락이야. 모든 사람 다 잘하면 재미가 없다니까?
그래서 내가 일부러 못하고 있는 거야, 누나.
아, 맞아?
이거까지 잘해버리면은 인간미가 없을 것 같아서.
어.
뺑빵뽕.